여론 다양성의 가능성들 열어주는 지원 정책도 함께 고민하면서 수구 언론을 중심으로 한 부수 조작 사태에 대해서는 명명백백하게 사실을 확인하고 또 이 제재를 가해야 된다.
미디어오늘.
전국 언론노동조합 위원장 오정훈입니다. ABC 유료부수 인증에 관한 문제점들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실질적으로 유료부수 인증이 실질적인 성실률이 98%라고 보고가 되었지만은 문체부의 실사에 의하면 60% 이하라는 그런 그 실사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. 아직 문체부의 결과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전국 언론노동조합은 ABC 유료부수에 대한 명확한 그 사실을 밝혀내고 부수 조작이 있었다면 사법적인 처벌뿐만 아니라 제도의 개선 그리고 ABC 협회 해체까지도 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. 지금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라고는 하지만 몇 가지 징표들로 보면 이미 유료부수 조작의 가능성들이 있습니다. 이런 현 상황을 빠르게 타개하고 신문산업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 시민사회와 전국 언론노동조합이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. 다만 ABC 유료부수 조작에 대한 문제 제기들이 신문산업 전반의 개선으로 그리고 또 신문법 개정, 지역 신문 지원 특별법의 개정 등으로 이어져서 그야말로 신문에 대한 또 신문 산업에 대한 지원의 정책 방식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도 주장하고 싶습니다. 이미 선진국에서는 신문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지원 정책을 하고 있고 그 지원 정책의 기준이 유료부수 발행 숫자로 국한되지는 않습니다. 모든 선진국의 신문산업 지원 정책은 여론 다양성 그리고 지역 다양성의 기준을 두고 그 기준에 맞추어서 지원들이 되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광고 부수가 작은 언론사들도 지원해주는 정책들이 있습니다. 이런 여론 다양성의 가능성들 열어주는 지원 정책도 함께 고민하면서 수구 언론을 중심으로 한 부수 조작 사태에 대해서는 명명백백하게 사실을 확인하고 또 이 제재를 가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 말씀 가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무한한 언론개혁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는 말씀이셨습니다.